어느 순간부터 사람들 속에서 내가 점점 작아지는 기분이 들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하는데 아무도 알아보지 않고 말을 꺼내도 누군가 쉽게 끊어버리고 존재감 없이 조용히 하루를 보내는 날들이 쌓여갑니다. 그럴수록 마음속에서는 이런 말이 스치기 시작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무시당하는 걸까? 내 말은 왜 항상 가볍게 들리는 걸까? 나는 여기에 있지만 누구도 나를 보고 있지 않은 것 같다. 이런 감정은 조용하지만 깊은 외로움과 무력감을 만들어냅니다. 불교에서는 이 상태를 마음의 중심이 빠진 상태라고 표현합니다. 스스로를 잃고 다른 사람의 반응 속에서 나의 존재를 확인하려는 마음이 커질 때 마음은 점점 바깥으로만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나는 누구에게도 중요하지 않다는 믿음을 자기 안에 만들어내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존재의 가치는 누구의 인정을 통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고. 진짜 존재감은 사람들 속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바라보는 눈 안에서 자랍니다. 모두가 나를 지나치는 것 같을 때 정말로 나를 놓치고 있었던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일 수 있습니다. 누구도 나에게 집중하지 않을 때 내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다면 마음은 다시 중심을 잡게 됩니다. 존재감이 사라지는 이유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내 마음이 나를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인정하지 않으면 누구의 인정도 마음에 닿지 않습니다. 스스로에게 말을 걸어주지 않으면 아무리 위로를 받아도 공허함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존재를 되찾는 첫걸음은 내가 여기 있다는 말을 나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기분인지, 무엇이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지 그 감정에 이름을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조용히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외면당하는 느낌이 든다면 스스로를 향한 연민이 희미해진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자신을 연민하는 마음을 마음의 자비를 심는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자비는 다정한 말이나 미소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 태도, 조금 느려도 조금 틀려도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괜찮다고 나를 품어주는 시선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지나친다고 느낄 때 그 마음을 억지로 밀어내지 마십시오. 그 감정은 지금 나의 마음이 나를 다시 바라보고 싶다는 신호입니다. 존재감을 되찾는다는 것은 사람들 안에서 두드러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사라졌던 나를 다시 꺼내는 일입니다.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조용히 써보십시오. 작은 일이라도 잘했다고 말해 주십시오. 마음은 스스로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늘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지 말라고, 자신에게 너무 조용하지 말라고. 사람들이 당신을 알아보지 않아도 스스로가 스스로를 놓지 않는다면 당신의 존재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지금 모두가 나를 지나치는 것 같더라도 지금 이 순간 마음이 조용히 깨어 있다면 그것이 곧 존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